주엽 앱테크 주엽입니다. 바쁜 사장님들 1.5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가 약 일주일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벤트 한번 살펴보고 스타벅스쿠폰 받아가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이 영상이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이벤트는 삼성증권에서 하는, 보시면 언택트 컨퍼런스 2021년 4분기 투자 전략과 유망 종목이란 주제로 오늘 10월 9일 13시에서 15시 10분에 진행되는 이벤트였습니다. 예, 혜택으로 이렇게 보면, 사전 신청하고 라이브 당일 설문조사 참여하면, 라이브 당일이거든요. 당일이니까 오늘까지겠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토를 쿠폰 100% 당첨이 되는 선착순 10,000명 이벤트였거든요. 예, 보시면 사전 신청 및 라이브 설문 모두 동일한 휴대번호로 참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사전 신청 제가 폼을 올려드렸거든요. 이렇게 해서 사전 신청한 분에 한해서만 주는 이벤트였습니다. 제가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 링크 오늘까지니까 작성하셔가지고 스타벅스쿠폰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보시면 이렇게 문자로 삼성증권 이렇게 언택트 컨퍼런스 이렇게 문자가 왔을 거예요. 이 문자 오신 분에 한해서, 사전 등록하신 분에 한해서 이렇게 이벤트가 참여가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폼을 잠시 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삼성증권 4분기 언택트 컨퍼런스 참여 고객 설문이거든요. 요거를 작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요 작성 링크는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꼭 그 사전 참여를 하신 분들은 요거를 꼭 오늘까지 작성하셔가지고 스타벅스쿠폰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